뭐야, 뒤로 안 돌아가나 보네?
뭐야 저거? 어머, 어땠을까?
저 원래 주먹으로 데미지 들어가는 치는 거.
<laughs> 하면서 뭐하냐고. <laughs>
진짜 맞았어.
어떻게 오늘 또 배그 또 부실까요, 같이?
예, 여러분, 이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다면 제 영상에 성대모사 달인 영상 있죠?
아이. <laughs>
그 영상의 주인공입니다.
박제됐죠. 안녕하세요.
아.
네, 그분이세요.
박제됐죠. 네, 유명합니다.
성대모사 사기꾼. 저기요, 그 맵이나 다운받고 오세요.
맵을 다운 안 받아서.
아, 저요?
아, 맵도 다운 안 받고 뭐 배그하겠다고 깝쳐. 아, 마선생 정신 차려.
오케이, 확인.
아니.
발소리 들리는데. 와, 내 앞에!
있어요.
잡았어요.
나이스.
저기 앞에.
뭐야, flare gun.
잘해 잘해.
1평집. 아! 저기 있다, 있다.
1.5.
어떡해, 나 여기 갈 길이 없어, 갈 길이 없어. 아, 씨.
나이스 잘해 잘해.
나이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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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이거 살려야 되나?
아니요.
뭘 아니야. <laughs>
<laughs> 부담스러워요.
살려 살려.
<laughs> 살리지 마세요. 아, 오지 마세요. 부담스러운데. 감사합니다.
근데 배그 잘 안 하시잖아요.
<laughs> 나이스.
어디?
개섹시하네?
다락.
개섹시해버리네?
누가 섹시하다는 거죠?
여기 4번님이에요.
잘해요.
섹시한 편이야.
오케이.
그거 쫓아다니세요.
아, 어떻게.
<laughs>
아니, 아니야.
촌촌이에요.
그러면 너무 가면 안 돼요. 셋 셋 셋 셋.
가지 말라고. 야, 피바도 어딨어? 아, 씨.
<laughs> 아니, 살리지 마세요.
아, 진내 손 많이 가네, 진짜.
<laughs> 부상!
아, 야, 포 갔다. 아! 야!
4명 이거 십자지 먹자.
오케이. 야, 내렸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4명.
오케이.
와, 미쳤다.
아, 씨.
아, 이거 뭐야 얘.
어디 있는데요? 어디 있죠? 어딘가요? 여긴가요? 살릴게요. 네, 살리고 있습니다. 와, 살벌하네.
이쪽으로 와요.
가만 있어.
여기 여기 담벼락이. 조심해요. 얘 잘하네. 떠빼 떠빼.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야, 더마야, 폭 던졌다.
아, 안 죽어?
수류탄.
담벼락 있어요. 그냥 쏘면서 들어가.
알았어.
Nice.
누구 뭐야?
나이스.
자, 누구 먼저
Super save. 여기 봇 한 마리 있다.
근데 아바타 옷은 언제 바꿔요?
아바타라니. <laughs>
그럼 뭐라 그래요? <laughs> 아, 캐릭터.
캐릭터라고 하지 누가 아바타라 그래. 미르스틴인가? 아바타 옷은 약간 나중에 내가 마음에 드는 옷이 나오면 그때 바꿀 거예요.
오토바이 뭐야 이거? 제 앞에 오토바이.
너 앞에 오토바이?
오토바이 두 대인데? 너무 많은데? 4명.
와, 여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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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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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건널까?
그런 게 좋을 것 같아.
또 안 들어가냐?
아, 야, 있다, 있다, 있다.
터지겠지.
잠깐. 왼쪽으로. 아, 씨.
한.
아이고, 아이고.
이거.
왼쪽으로 붙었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붙다. 나무 뒤, 나무 뒤에 붙었어. 그래, 쟤 잡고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하네.
잘 잘해.
그러면은 국뽕 비트 같은 거 하지 마세요. 지금 오해할 수 있거든요.
아, 내 눈. 아, 내 눈.
나이스.
오.
둘 기절이에요?
뭘 내.
앞에 바로 앞에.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좀 잡아.
아이고.
예. 대박.
Wow.
어, 손가락 몇 개야? 오, 오.
나이스!
Nice.
<laughs> 리액션 봐. 아, 위에 있다, 위에.
깜짝이야. 이거 옥상, 옥상, 옥상.
이거 옥정했네.
옥상에 있어요, 옥상에.
얘 보시다. 총 있어. 넘어갈게.
오케이.
어디로요?
오케이.
이거 북캠으로.
와이.
아, 오케이, 확인.
북캠 쪽으로.
포켓 확인.
하게.
뭐야, 저거 낙하산 박혀있는 거. 저만 보여? 오른쪽에 낙하산 박혀있는 거 저만 보여요?
오,
아, 낙하산이 박혀있구나.
아, 주먹 때리네. 뭐야, 뒤로 안 돌아가나 보네?
소방이.
뭐야, 저거? 어머, 어땠을까?
저 원래 주먹으로 데미지 들어가는데. 시켰나 보네.
<laughs> 하면서 뭐하냐고. <laughs> 미르스틴인가? 안 죽네.
여기 봇 엄청 많아.
나 저거 폭 한번 까보러 가야지. 낙하산 박히니? 빨리 가야지.
오, 내가 에너미 형이죠.
안 죽는다. <laughs>
듀리님, 왜 제 목소리가 왜요? 마음에 드세요? <laughs> 듀리님 혹시 남자친구 계시나요?
가자.
갓, 듀리 여중생.
네, 남친 계세요. 지금 같이 게임하고 계시거든요.
아.
응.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아, 너는 죄송할 일이지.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 중학생인데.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앞에 개 많아.
뭐야, 뒤에 뭐야?
Nice!
와우.
비리스틴.
Nice!
아.
아, 하나 더 여기 왼쪽에.
괜찮으세요?
응.
사운드.
사운드 오케이, 확인.
오케이, 확인 디립게 잘해. <laughs> 확인도 안 했으면서. <laughs>
Y자 2층.
<laughs> 아, 버릇돼가지고 배그할 때.
응, 봤다, 봤다.
Y자 2층이랑 여기도.
오케이, 확인.
아, 요 앞에도 있다.
그냥 옆에 어그드 자르고.
앞에 사운드. 나이스!
연막에 2명.
연막 확인, 연막 확인. 할게요.
아, 이거 왜 안 맞아?
너무 나쁘고.
아, 왜 안 맞아?
나이스!
또 없다.
기절! 제가 기절시켰어요.
어?
박스 2명.
오케이.
M24로 딱 툭 따면 될 것 같아.
나 M24 근데 오늘 좀 안 맞아. 어디 박스? 아, 하긴.
여기.
아직 저렇게 있네. 빠.
잡았어. 하나 잡았어.
뭐 이거 뛰는 거 잡아야지. 아, 다가.
나이스.
오, 잘해, 잘해.
낙하산 뭐야?
먹어.
두 개인데, 낙하산이?
저 아까 전에 있었잖아. 한참 전에 뒷북치는.
두 개인데?
두 개네? 하나 더 있네?
아까 딱 한 개 있잖아.
설마 라스트 3명이 낙하산 3명인가?
에, 설마?
그러면 우리가 무조건 지는 건데 얘는 무적이라서.
안 죽어.
진짜 낙하산이 얘네면 소름이지.
<laughs>
뭐야, 안 죽어.
이 라스트 셋이?
맞는 것 같아.
맞는 거 같은데? 도저히 안 보여.
야, 총소리 이렇게 내는데도 안 오는 거 보면 얘넨 거 같은데.
응, 맞아, 맞아.
얘네 맞아. 와, 이거 레전드, 레전드.
마지막 한 명 숨어있고.
일단 한 명 찾읍시다.
이거 뭐야, 이거? 아니다! 있다, 있다!
제가 그 하나인가?
저기 1평집, 1평집,
그런 것 같아.
안 보여.
1평집, 1평집.
Marked a location.
거기 계시면.
이쪽으로 오면 나 오른쪽으로 크게 돌아서 나 살릴 수 있어. 맞선생.
진짜 맞았어. 진짜 맞았어. 와, 레전드.
떨어졌어. 또 집 떨어졌어.
야, 뭐야?
와, 와, 레전드.
뭐야, 이거? 얘 낙하산 갑자기 나왔어?
예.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거?
와.
내가 했다.
근데 걔 봇이에요. 예, 저기가.
얘가 마지막 하나 남은 애고 낙하산 두 명이 저건가 보다, 그지?
걔는 봇. 예.
대박. 와.
신기하다.
아, 레전드.